첨단이 뭔지 혁신이 뭔지 알기는 하시는지, 그저 현수막 제일주의에 빠져서 간부회의만 했다 하면 현수막 현수막 노래를 부르는 탓에 성남시가 온통 불법 현수막 시정질의의 맛보기 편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신상진 시장이 감사원 출신 감사통으로 임명한 감사관실이 은수미 시장 때 임명된 성남문화재단 감사실장을 징계하기 위해서 벌인 일로 성남문화재단이 어떻게 만신창이가 되어가고 있는지를 질의를 통해 보여줄 것이고요. 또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이라 온 도시를, 도시에 써 붙여놓았지만 도무지 첨단이 뭔지 혁신이 뭔지 알기는 하시는지, 그저 현수막 제일주의에 빠져서 시장 주재 간부회의만 했다 하면 현수막 현수막 노래를 부르는 탓에 신상진 정부 돌아서고 고작 일 년 만에 성남시가 온통 불법 현수막으로 천국이 되었습니다. 시장이 앞장서서 불법을 자행하니 공무원들이 무슨 명분으로 불법 현수막을 단속할 수 있겠습니까?